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미국의 전래동화로 유명한 새나무의 꿈이라는 책에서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단강 계곡에 나무 세 그루가 있었습니다. 나무 세 그루는 서로의 꿈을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나무가 말합니다. 나는 예루살렘 성전의 기둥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예배하러 올라오는 것을 바라보며 위로를 얻어야지. 두 번째 나무가 말을 합니다. 나는 지중해의 유람선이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타고 즐기는 것을 보리라. 마지막 나무는 말합니다. 나는 큰 나무가 되어 가지를 뻗어 사람들이 이 산에 오를 때 그늘 아래 쉬면서 나를 쳐다볼 때마다 하늘을 보게 해야지. 그러던 어느 날 목수가 올라와 세 그루의 나무를 다 잘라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고자 했던 나무는 베들레헴 말구유에 가서 짐승의 밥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가 태어나 그 위에 누이게 되었습니다. 유람선이 되려고 했던 나무는 작은 배가 되어서 갈릴리 바닷가 베드로의 배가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배 위에 타시고 설교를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그늘이 되고 하늘을 쳐다보게 한다던 나무는 십자가가 되어 골고다 언덕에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새나무의 꿈은 다 깨어졌지만 깨어진 꿈속에서 주님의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나무들의 꿈이 산산조각으로 부서질지라도 예수님을 모신 구유처럼, 예수님이 타신 배처럼, 예수님이 못 박히신 십자가처럼 주님을 위해 쓰임받는다면 영원한 가치가 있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큰 인물이 되리라, 큰 기업가가 되리라, 큰 명성을 나뉘는 학자가 되리라 했던 꿈이 깨어졌을지라도 주님을 모시기만 한다면 아기 예수 누인 구유처럼, 주님이 타시고 설교한 배처럼, 주님께서 달리신 십자가처럼 역사의 종말이 올 때까지 하늘 가는 밝은 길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낙심하지 말고 크게 쓰임받지 못했다고 탄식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을 모셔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작은 것이라도 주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게 될 때 숫자와 상관이 없습니다. 숫자가 작아도 크게 쓰실 수가 있고, 가난하거나 출신이 비천한 종이라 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어떤 박사나 학자, 권력자보다 그 이상의 지혜와 능력으로 위대한 일을 하게 하십니다. 배우지 못했던 제자 베드로, 일평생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였습니다. 사회적으로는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일 수 있지만 예수님의 부르심에 뒤도 안 돌아보고 따랐던 제자. 그는 예수님의 가장 수제자가 되어 주님을 위해 십자가를 지고 죽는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일꾼은 세상에서 박사이든 그 분야에서 전공자가 되지 못하든 상관없이 그 사람에게 세상의 지혜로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을 부어주셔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건물이나 재물에 많고 능력에 출중한 사람을 찾고 계신 것이 아니라 순종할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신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주님께 쓰임받고자 나오는 일을 쓰십니다. 주님 보시기에 사람이 능력이 많고 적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전능자 하나님 보시기에는 큰 자나 작은 자나 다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보셨을 때에, 주님이 세리 마태를 보셨을 때에도, 주님이 의사였던 누가를 보셨을 때에도 사람의 능력, 출신, 배경은 문제가 되지 않고 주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그들을 쓰신 것입니다. 그들의 반응을 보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부르실 때에 무조건 따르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